어, 그래도 힘들었던 부분은 많은데 그래도 용띠분들이 의외로 잘 버팅기고 잘 전진을 잘하더라고요. 올해 뭐 여 삼재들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요 용띠는 이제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복삼재다 그렇게 좀 말을 하고 싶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작년에 들어올 때서부터 또 여 뭐 월급이 뭐 여 오르고 진급이 되고 막 이런 승진 운도 있고 막 이랬던 분들이 용띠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것은 그만큼 이제 여 내 운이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복삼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복삼자다 하는 것은 뭐 쉽게 해서 여 누가 도와줘도 도와주는 거고 안 되는 일도 누가 옆에서 힘이 돼줘갖고 일어서게끔 하는 것이 복삼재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삼재에 큰 격을 겪고 넘어가진 않는데 음. 단 이제 요 뭐 사고라든지 음. 요런 거는 본인들이 좀 조심하고 특히 술은 금물이야. 어, 이렇게 젊은 용띠분이나 나이 잡수신 분들이나 음. 그거는 막 여 최고로 악이라고 봐야지 돼요. 음. 절대 여 저기 술은 금물이고 음. 그러기 때문에 내가 지킬 것은 꼭 지켜야지 되고 또 이제 이 사업하시는 분들 또 같이 이제 사업하려고 이제 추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여 육십 세라든지 마흔여덟이라든지 어 요분들 이제 병진생이나 갑진생 분들 음. 지금 올해는 막 여 될 수 있으면 잠깐 쉬는 것이 좋고 같이 동업하신다면은 동업을 안 하는 것이 좋아요. 어쩔 수 없이 한다고 하면은 음. 내가 주장을 해갖고 내가 이거 끌고 나가는 그런 저기를 만들어야지 끌려가다 보면은 내가 거기에 빠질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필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용띠 이제 병진생이나 이제 갑진생 분들 이제 사업하시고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이제 동업의 운을 조금 어 절제를 했으면 좋겠다. 또 어쩔 수 없이가 다 해야지 된다고 하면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내 주장을 세워갖고 하고 무조건 상대방이 하자는 대로 따라가지 말고 끌려가지를 말고 내가 니들에서 끌고 나오는 그런 배짱이 있어야지 돼. 그런 배짱이 없으면 안 돼. 그래서 그것만큼 꼭 지키시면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하반기의 운들은 보편적으로 좋아요. 그리고 내년에 또 요, 뭐 요, 이 용띠들이 나가면서 또 용해잖아요. 그래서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해요. 모든 것을 내가 이룰 수 있는 해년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하반기 운세는 하반기라고 하면은 뭐 지금 막 칠월 팔월까지는 중반기야. 그러면 구월 달서부터는 하반기예요. 그러면 사 개월이잖아. 그래서 요 사 개월 동안에 이제 용띠분들이 활개치고 전진할 수 있는 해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 판단을 해서 하시면은 큰 문제는 될 건 없어요. 용띠분들 뭐 여지껏 움츠렸던 거 이제는 날개를 쫙 피듯이 하늘로 승천합시다. 그렇다고 뭐 높이 뭐 승천한다는 건 아니고 어 그만큼 높이 올라갈 수가 있는 길이 있으니까 어느 누굴 붙잡고 일어서도 일어설 수 있고 귀인이 나서 도와줄 수도 있는 해년이 되니까 서슴없이 어 그냥 막 전진하셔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운세는 용띠분들이 지금 괜찮아요. 어 좋아. 하반기 운에는 어 그러니까 특히 이제 여기 이제 다 좋다기보다도 조금 나쁜 것은 뭐 부모와 자식 간에 와이프와 뭐 살이 껴서 여기 이제 트러블가 있는 거 요런 거는 있을 거예요. 그거는 참작하셔갖고 뭐든지 참는 것이 좋은 거고, 첫째 일을 시작을 했으면 중단하지 마세요. 하다 보면은 뭐 힘들 수도 있고 뭐 이게 또 좋을 수도 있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끝까지 올라가야 그 꼭대기가 뭐가 있는지를 알 거 아니야. 그치? 중간 하차는 없어. 이 용띠분들이 지금 전진하고 이런 고집이 있거든. 이 고집을 그대로 밀고 나가세요. 그러면은 성공도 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가도 대박 나실 겁니다. 하반기 운세는 최고 좋아요. 용띠 여러분 힘내세요.
의외로 파란만장해. 왜냐면은 되게 있잖아, 음, 이분들이 너무 이 사람 이분들도 되게 똑똑해요. 똑똑하고 끼가 많으신 분들이에요. 끼가 많은 거, 끼가 많고 또 어떻게 보면 의리도 있는 것 같아서 남한테 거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대인배라는 거라고 그러지. 우리 대인배라고 그러지. 다 안으려고 하다 보니까 다 안으면은요 좋은 것도 안지만은 나쁜 것도 같이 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의리를 너무 지키려고 하지 마세요. 의리를 지키다 보니까 관재도 들어, 구설도 들어, 입설도 들어. 나중에 남는 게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었을 거야 이분들이. 그러니까 이분들이 끼가 또 있어요. 그리고 놀기 좋아해, 또 쓰기 좋아해. 어? 그리고 배짱이 있어. 어, 곧 죽어도 내가 있잖아. 없어도 있는 척 해야 돼. 오늘 따라와, 따라올 사람 다 따라와. 그러고서 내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아주 나 죽겠네 소리가 저절로 나오겠지. 그러니까 너무 배짱 부리지 말아야 돼. 그리고 너무 화통한 것도 문제라는 거지. 알겠죠?
네네.
근데 너무 화통해서 그럴까? 응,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 하여튼 그래. 응. 좋으신 분들 많아요. 의리가 있어서. 응. 그리고 기, 그리고 돈도 되게 많이 만질 때는 많이 만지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나갈 때는 한없이 나가. 나갈 때는 뭉탱이 돈으로 확 치고 나갈 때가 있어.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를. 그리고 사람 너무 믿지 마. 너무 사람 믿으면요 남의 똥에 주저앉습니다. 이 용띠들이 의외로 단순해. 어? 단순해. 그리고 의리에 죽고 의리에 살니까 그거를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너무 직진하지 마세요. 직진하다 보면 내 발등 진짜 내가 찍는다.
그럼 이분들 약간 좀 그 의리 때문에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고 상처받았던 일도 좀 많았던 건가요?
응. 어, 배신 많이 받았겠죠.
아, 그래요?
이분들이요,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을 거예요.
건설업이라든지 아니면 사장급에 있으신 분들, 내 사업 하시는 분들이 무진장 많았을 거예요. 한때는 막말로 트렁크에 돈 많이 싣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았을 거야. 이 용띠들이 의외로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그때 우리 건설에 붐이 있었을 땐 잘 됐을 거 아니야. 근데 안 되신 분들이 지금 하락세 또 많이 타시는 분들 있고요.
음.
용띠들이 직업이 변화가 물상해.
음.
솔직히 얘기하지만 이분들이요 의외로 투기 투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응?
아.
그래서 이분들이 어쩔 때 보면 돈도 많이 만졌지만은 사람한테 배신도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돈 많이 쏟아 부었을 거야.
음.
그리고 내 돈 안 갖다 쓴 사람들 없을 만큼 돈 많이 갖다 썼을 거야. 남 좋은 일 되게 많이 했겠지. 어?
이용을 좀 많이 당하는.
그렇죠. 이용 많이 당해요. 이 용띠가.
아.
어? 그래서 잘 되면, 잘 되면 진짜 용인데 안 되면 이묵이다. 어. 그 소리가 딱 나오는 것 같아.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안쓰럽지 또 어떻게 보면은.
자, 이분들 앞으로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부터는 좀 좋은 일이 좀 있을 수 있을까요?
응. 올해요 칠월달 팔월달 괜찮습니다. 동지달 섣달 괜찮습니다. 올해요 어찌됐든 관재가 많았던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음.
십이 사설수가 되게 많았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올해 그래도 동지달 섣달이 되고요 하면은요 금전에 잴 수 있어요. 어, 조금 많은 돈은 아니더라도 잃어버렸던 금전이 들어올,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음.
그러니 그래 그래도 올해 돈 좀 만질 수 있어. 동지달 섣달에. 그러니까 돈 좀 만지고요. 제발 좀 아껴 써. 제발 좀 아껴 써. 펑펑 내놓지 말고.
저 좋아한다고 또 다 주지 말고. 어.
아우 어쩌면 그럴까. 응? 어쩌면 좋. 음주가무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음.
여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알겠죠? 거기에다가 조금 덜 쓰면 더 모을 수 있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조금 노는 걸 좋아하실 거야.
아.
응, 그러니까 그런 거면 조금 조심합시다.
그럼 우리 용띠분들은 선생님 어쨌든 되게 많이 베푸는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잖아요.
많이 베풀었죠.
그죠? 이분들은 오히려 이 말년에는 좀 이런 게 좀 돌아오는 경우도 좀 많이 있나요?
그럼요. 말년에, 말년에 돌아오시는 거는 많죠. 많기는 하겠지요.
음.
음. 근데 용띠가 의리로 살고 어쨌든 의리로 죽는 게는 있어요. 그리고 또 용띠들이 사람들을 또 좋아하고 또 모으는 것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좀 귀인은 육십이 이제 이 분들은요, 어, 초년에 돈 많이 만지시는 분들이에요. 어, 초년줄에.
음.
그런데 사십, 사십 대 초중반까지는 돈을 만지세요. 근데 오십 대가 되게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육십에 들었으면은 그래도 조금 나아지세요. 그러니까 육십에 또 한번 보죠.
음.
그때. 어, 초중이 조금, 근데 이분들은 초년에 되게 비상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응.
초년에, 초년에 잘 됐다가.
그러니까 초년에 그때 잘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삼, 사십에 성공을 많이 할 거야. 삼, 사십에 초, 어, 성공을 많이 하고 사십에 오십에 지켜야 되는 거지.
음. 아.
그걸 잘 지켰으면 육십에는 앉아서 그냥 밥을 드시는 거지. 어, 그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초년생 용띠들 있잖아.
네네네.
이때들, 음, 잘 관리하잖아요.
음.
그러면 무진장 부자 될 수 있어. 이분들. 음, 난 용띠들과 아주 초년들이 좋거든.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네요.
음.
지금 자세히 제일 정확 보는 방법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봐야지 그게 제일 정확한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오늘은 정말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겉으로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번쯤은 용띠를 가지신 분들 이렇게 보면, 성향들을 보면 한번 예를 들어서 딱 내 거다 싶으면 이걸 끝까지 잃어야 되고 끝까지 고집을 좀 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용띠 성향 자체가 어, 욕심이 좀 많다. 다른 띠들보단 욕심도 많고 내 거에 대한 집착도 심하고 내 거에 대한 어, 욕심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피해를 볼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네네. 네네.
그런 성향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용띠 분들이.
음.
그리고 운을 봤을 때 얼마든지 어, 노력을 하면 내 거로 만들 수도 있고 내 자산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용띠 분들이 좀 그런 성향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아, 그럼 어떻게 보면은 정말 목표를 하나 정해 놓으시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분들이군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런데 그런 성향들이 있지만 그 목표를 정해놓고 끝까지 가다가 참 넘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용띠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성향으로 봤을 때 그런 욕심도 있지만 근데 아픈 분들이 좀 있어.
네네.
왜 이제 마음이 아픈 게 아니고 몸으로 내가 쉽게 얘기해서 여자분들은 특히 자궁 쪽이나 어, 갑상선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남자분들은 어, 장이나 위 그쪽으로 좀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걸 좀 많이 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용띠분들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 마음고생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쪽 부분일까요?
음, 음. 근데 남자, 예를 들어서 남자는 이렇게 봤을 때요, 남자분들은 여자로 인해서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금전적보다는 여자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네.
근데 또 반대로 여자분들은 남자로 인해서 힘든 게 아니고 금전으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게 좀 틀리거든요.
그렇네요.
예, 근데 이게 성향으로 봤을 때 남자 용띠분들은 어, 여자로 인해서 많이 좀 힘드셔요.
네네.
왜냐면 이 여자 평균적으로 봤을 때 물론 일보종사 우리가 얘기하는 한 번에 결혼이 끝나신 분도 있지만 용띠 가지신 분들이 여, 남자분들은 머리가 좋아요.
네.
손재주도 좋고 뭐 언변도 언변도 그렇게 좋은 것 같아.
네네네. 음.
근데 한 여자에 만족을 못하고 두 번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성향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물론 지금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아닐 수가 있는데 나이 시기에서 오십 대, 육십 대 되시는 분들이 그런 성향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네. 음.
그 여자분들은 한 남자만 바라보고 있어요. 어, 근데 이 바라보는 건 좋은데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금전적으로 어, 신랑이 예를 들어서 신랑이 벌어줘야 되는데 그걸 못 벌어서 내가 나가서 어, 일을 한다든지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집에서 쉽게 해서 가정적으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좀 드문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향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성별로도 뭔가 이게 나뉘나 보네요, 선생님.
네, 나눠져요. 용띠들은 조금.
아, 신기하네요.
음, 음,
음, 그럼 어떻게 보면 뭐 연인 간의 관계 혹은 금전적인 문제로 지금까지 조금 고생을 하셨던 용띠분들.
음, 음, 음.
하지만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건 하반기 운세겠죠, 아무래도.
음, 그쵸.
네네.
이 하반기로 왔을 때, 어, 남자나 여자 통틀어서 봤을 때는, 하반기로 갔을 때는 운이 그렇게 썩 좋진 않다.
네네. 음,
왜냐하면 용띠 자체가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삼재가 들어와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삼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삼재를 내년까지 잘 이겨내지, 이겨내시면 그 이후로는 괜찮은데, 지금은, 어, 사람으로 풍파도 겪으실 거고, 금전으로도 풍파도 겪으실 거고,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게 내년까지는 가지 않을까.
음,
저는 좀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음, 아, 네네네.
어, 그런, 그러기 때문에 그것만 내년까지만 잘 이겨내시면 그 이후로는 좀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음,
물론 제가 제 말에 동의 안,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네네.
뭐 다 띠, 쉽게 해서 용띠라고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어, 좋으신 분들은 좋으신 대로 풀리실 거예요.
음, 네네.
그렇지만 저는 만약에 용띠 가신 분들 힘을 얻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지금까지 살아오신 게 힘드셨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조금이나마 용기 잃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조금만 이, 어, 이 삼재에 잘 이렇게 견뎌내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럼 용띠분들 아까 말씀해 주셨던 뭐 연인 간의 관계, 금전적인 문제로 힘들어하셨다 했는데 그게 하반기에는 그래도 조금은 나아지는 게 있을까요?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시월달 넘어야 돼요.
시월 달에 음력으로요.
아, 시월달, 음력으로 시월달이 넘어야 내년수 그래도, 어, 조금 바라보지 않을까.
음, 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올 시월달만 잘 넘어가시면 시월달까지 풍파가 없게끔, 음력으로는 쉽게 얘기해서 시월달이면 아, 약 십이월 정도 될 거예요.
음, 음, 양력으로 한 십일월 정도? 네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가을에, 올 가을만 잘 넘어가시면 내년수를 바라보는 게 쪼, 조금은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용띠분들 선생님 아까 말씀처럼 지금 당장 용기 잃지 마시고 정말 뭐 어떻게 삼재라고 해서 다 뭐 죽으라는 건 없잖아요.
음. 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용기 잃지 마시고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네.
그러면 제가 또 나이대로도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선생님, 우리 서른여섯 살 용띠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음, 음. 음. 서른여섯 살 되시는 분들이 우리가 이제 일월서부터 유월까지 이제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네네.
그냥 통틀어서 일월서부터 유월, 유월까지는 용띠를 가진 이제 시계 띠, 띠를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지금까지 좀 우리가 삼재에 들어왔을 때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몸으로 아플 수도 있고, 시계 몸으로 시계 사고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올, 올해만 잘 넘어가시면 내년수는 괜찮아요.
내년수는 괜찮으니까, 어, 내년수를 바라보면서 사시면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칠월 달에서 십이월 달까지는 예를 들어서 지금 초에서부터 지금 삼재 동안 되게 안 좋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네. 음.
상담을 해보면 게 결과적으로 그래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 하반기를 갔을 때 시월 달 넘어서는 괜찮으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적으로, 어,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쉽게 얘기해서, 어, 실, 살기 싫다, 모든 걸 다 포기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어, 우리가 그렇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어, 금전적으로 또 도와주신 분들 나올, 나올 수가 있으니까 시월달, 우리가 얘를 양력으로는 가을이거든요.
네네.
가을만 잘 조심히 넘어가시면, 우리가 이제 쉽게 해서, 어, 음력 시월달 넘어가시면 좋으시니까 그때까지 용기 잃지 마시고 살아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다음으로는 우리 마흔여덟 살 용띠분들은 조금 어떻게 보이실까요?
음, 음. 마흔, 쉽게 얘기해서 마흔여덟?
맞습니다.
어, 마흔여덟 되신 분들이, 어, 이런 분들도 좀 몸으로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몸으로 아프시니까 그 이겨내는 거는 우리가 요즘에 좋잖아요. 의학, 의학적 좋고 하니까 병원 가서 우리가 관리를 하셔갖고 건강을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앞으로 하반기로 넘어갔을 땐 좋으니까 너무 용기 잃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가 내년 수 괜찮거든요. 어, 마흔여덟 살 되시는 분들이 어, 괜찮으니까 내년 수, 어, 우리가 삼, 나갈 삼재라고 하지만 내년 수 와서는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용기 잃지 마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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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마지막 우리 나이대분, 우리 육십 세 되신 용띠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이게 육십 세 되신 분들은 머리가 좋아요. 되게 머리도 좋고 손재주도 좋거든요.
네네네.
어, 이분들은 그래도 평균적으로 봤을 때 힘드신 분들은, 아, 못하신 분들보다는 위로 잘 풀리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신 대로 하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음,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 선생님 말씀처럼 정말 이제 가을쯤 끝나고 찬바람 불어올 때쯤에는 확 좋은 운기가 들어온다고 하시니까 그때까지 기운 얻으셔서 용기 내셨으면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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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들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용띠 가신 분들, 어, 삼재가 들어왔다고 너무 시, 어, 실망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살아오신 대로 살아가시면, 아, 어, 쉽게 해서 좋으실 것 같은데, 말년도 좋고 괜찮을 것 같으니까 용기 잃지 마시고, 어, 기운 내셔서 우리가 살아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